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 오늘은 의사소통 강의 이어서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저의 책 당신도 불통이다를 기반으로 왜 이렇게 소통이 안 되는지 이유에 대해서 첫 시간에 귀인 오류, 두 번째 시간에 확증 편향, 세 번째 시간에는 행위자, 관찰자 편향, 이런 오류들로 인해서 우리가 소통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투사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투사, 우리가 소통을 못하게 하는 정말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죠. 투자는 던질 투자, 사자는 쏠 사자입니다. 그래서 투사하면 나의 고유한 감정, 나의 고유한 생각, 이런 거를 남들도 가지고 있겠지? 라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내 생각과 감정을 던져놓고 그리고 나서 그 대상을 파악한다. 이게 이제 투사예요. 말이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걸 남들도 당연히 알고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투사고요. 내가 화났을 때 밖에서 화가 나서 집에 왔는데 집에 있는 자녀분이나 가족에게 화를 내는 거, 이런 것도 다 투사죠. 그러니까 화는 내가 밖에서 나왔는데 이미 그 감정이 나한테 형성돼 있죠. 그러면 집에 있는 가족한테는 그 가족을 가족으로만 봐야 되는데 거기에다가 내가 밖에서 형성해온 감정을 뒤집어 씌워놓고 사람을 대하니까 또 화가 나죠. 그래서 자녀가 똑같은 잘못을 했는데도 과거에는 혼내지 않았는데 오늘은 내가 혼냈다. 그러는 건 내가 오늘은 아마 특별한 감정에 휩싸였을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밖에서 짜증나는 일이 있었던가, 회사에서 내가 상사한테 혼나고 들어왔다던가, 그런 나의 감정을 자녀분이나 이런 사람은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거기에다가 감정을 뒤집어 씌워놓고 판단을 하니까 화가 나죠. 이런 게 바로 투사고요. 대표적인 게 이런 겁니다. 회사에서 상사가 부하 직원한테 이 정도 업무를 하나 던져주고 이 정도 일이면 3일이면 끝낼 수 있지 라고 이렇게 업무 마감일을 빠르게 잡는 거, 이런 것도 다 투사예요. 왜냐하면 자기도 신입사원 때는 일을 잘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신입사원이라면 그 정도 일을 한 일주일 만에 끝냈을 텐데 자기는 이미 경력이 많이 쌓여서 그 정도 일을 3일 만에 끝낼 수 있는 상태에 도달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올챙이적은 생각 못하고 지금 자기가 잘하고 있는 그 느낌을 부하 직원한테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하니까 부하 직원도 요 정도 일은 3일이면 끝낼 수 있겠지라고.
자신의 생각, 감정을 부하 직원한테 뒤집어 씌워놓고 대상을 판단한 거죠. 이런 것도 투사고요. 그래서 스타 출신의 선수가 스타 감독이 되기가 어렵다는 것도 다 투사죠. 그러니까 자기는 젊을 때 잘했거든요. 선수 시절에 자기는 좀 천재성도 있었고 잘했는데 막상 감독이 되고 보니까 보통 좀 평범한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못하지? 이걸 왜 못해? 라고 생각하는 거, 이런 것도 다 투사예요. 그러니까 소통이라는 건 내가 형성한 메시지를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것, 이게 소통의 정의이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소통은 사람과 사람이 서로 상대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상대하는 사람에 대한 인상을 잘못 형성해 놓으면 거기에는 어떤 메시지도 잘 전달이 안 되죠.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데 내가 밖에서 다른 일로 화가 나왔다. 그런데 이 화를 객관화하지 않고 이 화를 내가 지금 새롭게 상대하는 대상에게 뒤집어 씌워놓고 던져놓고 거기다가 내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니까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의사소통의 투사의 오류입니다. 제가 제 책에서 사례로 많이 든 유튜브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12명의 성난 사람들이라는 영화에서도 투사가 나옵니다. 거기에는 이제 12명의 배심원들이 아버지를 살해한 것으로 의심받는 이제 피의자, 용의자인 18살 소년에 대해서 유죄와 무죄를 판단해야 되는데 유독 3번 배심원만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죄를 주장해요. 다른 사람들은 중간에 무죄로 돌아서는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알고 봤더니 이 3번 배심원이 마침 자기에게도 그와 비슷한 나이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너무나 사랑하는데 지금은 가출해서 얼굴을 본 지 2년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에 대한 미움이 가득한 상태에서 살고 있는데 마침 배심원으로 참석해서 자기가 판단하게 된 피의자, 용의자가 자기 아들과 비슷한 나이, 그리고 하필이면 죄목도 아버지를 살해한 것으로 의심받는 그런 소년을 딱 마주하고 보니까 이성이 작동하지 않는 거죠. 그 피의자에다가 자기 아들에 대한 미움, 그 영상을 던져놓고 유무죄를 판단하니까 무죄가 나올 리가 없죠. 처음부터 끝까지 유죄죠. 그래서 이 사람은 제일 마지막에서야 이제 무죄로 돌아서게 되는데요. 그 12명 성난 사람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투사, 우리가 소통할 때는 내 감정을 좀 배제하자. 내가 다른 데서 형성해 놓은 감정을 지금 내가 상대해야 될 대상, 사람에게 던지지 말자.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그 대상은 그 대상대로 있는 그대로 판단할 때 올바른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게 바로 의사소통 투사의 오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책 소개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내용 계속 받아보세요. 고맙습니다.